여러분께 힘을 드리는 음악 오케이 오케이 띄워드렸어요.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피알아이 티티아이 프리티입니다.
네, 프리티. 요즘 날씨 굉장히 춥죠? 근데 무대 한번 하니까 좀 괜찮죠?
네. 네.
네, 프리티. 어, 프리티 어떤 팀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리더가.
저는 팀의 리더 김소정, 최지우, 변윤지, 정사랑입니다.
네. 아니, 원래 그 중간중간에 왜 그게 있었잖아요. 뭘 담당하고 있는 이런 거. 네, 오늘은 없어요?
네. 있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명확하게 얘기하세요, 지금. 네. 지우는 뭘 담당하고 있어요, 팀에서?
저는 귀여움을 담, 담당하고 있는 최지우입니다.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지우. 우리 소정이는?
저는 사르르 녹는 매력을 맡고 있는 팀의 리더 김소정입니다.
사르르 녹는 매력. 자, 다음 멤버.
저는 팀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변윤지입니다.
아, 변윤지. 야.
저는 팀에서 춤을 맡고 있는 정사랑입니다.
자, 우리 사랑이까지 좋습니다. 어, 정말로 볼 때마다, 어, 우리 멤버들이 키가 점점 자라고 있어요. 나중에는 아저씨 좀 따라잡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그러면 가장 어, 어린 친구는 우리 지우인가요? 지우랑 윤지?
네.
지우랑 윤지? 어, 몇, 몇 학년이에요?
사 학년이에요.
내년에 오 학년 돼서 좀 아쉽겠다, 그죠?
네.
예, 한 살 한 살 더 먹으니까 내년에 이천십칠 년 되면 또 한 살 더 먹잖아요. 어때요, 지우는?
어, 저는 되게 뭔가 오 학년 된다는 게 뿌듯해요.
뿌듯하고. 예, 우리 윤지는?
저도 오 학년 되는 게 뿌듯한 마음도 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요, 이천십육 년에 부족한 점을 이천십칠 년에는 채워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요.
음, 음, 음. 아우, 감사합니다. 아, 기특하네요. 그리고, 어, 우리 윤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작았는데 지금 다 따라잡았네. 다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우리 소정이는 어때? 내년에 그럼 몇 학년이에요?
중학교 올라가요.
헐. 중학교 올라가요. 그러면은 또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이랑 이제 떨어지잖아요.
네.
좀 아쉬운 마음도 있겠어요.
네, 저, 저희 중학교가 좀 육 교가 있는데 육 교 넘어서 사는 친구들이 저랑 한 두 명밖에 안 돼요.
음. 네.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중학교 친구들이 별로 없어갖고 다시 친해져야 돼요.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활동하고 하면서 친구들한테 본인들 홍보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하면 또 인기를 얻어서 참 친한 친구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사랑이는 그동안 좀 어떻게 지냈어요?
저는 어, 연습하면서 이제 지냈어요.
음. 크리스마스, 오, 오늘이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어저께는 이브였는데, 어때요?
네.
좀 선물 좀 받았어요?
네.
뭐 받았어요?
저 어, 인형 옷하고 <laughs> 책 선물 받았어요.
음. 인형 옷하고 책. 우리, 우리 윤지는?
전 아빠한테 어, 인형 받았어요, 저는.
아, 아빠가 사줬어요? 아니면 산타클로스가 사줬어요?
아빠가요.
아, 산타클로스 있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우리 지, 지우는 뭐 받았어요? 지우는?
저는 엄마 아빠께 용돈을 받았어요.
용돈 받아. 얼마 받았어요?
그건 비밀이에요.
용돈 받으려고 받은 걸로 뭐 할 거예요?
맛있는 거 사 먹을 거예요.
아, 맛있는 거. 네, 닭고기 요리. 네, 좋습니다. 우리 소정이는 또 뭐 받았어요? 이제 중학교 올라가면 안 받아도 되지 않나?
저 하람이도 중학교 올라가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럼 소정이 뭐 받았어요?
어, 저는 이제 중학교 올라가니까 아빠가 가방을 사주셨어요.
음. 아, 또 이제 새 마음으로 또 열심히 공부하라고. 알겠습니다. 우리 또 한 살 더 먹는 만큼, 그리고 또 멋진 무대 앞으로 이천십칠 년에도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곡은 어떤 곡인가요?
그 전에 저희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프리티 혹은 피알아이티티아이 치시면 저희 영상 사진 많으니까 많이 찾아봐 주세요.
음.
네, 다음, 다음 무대는 오늘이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여러분들 또 네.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맞게 저희 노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요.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마, 네, 마지막 곡은 저희 걸그룹 선배님들 메들리를 준비해봤는데요.
근데
마지막까지 즐겨주세요.
네.
그럼 저희 프리티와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프리티한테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지는 선물 같은 곡 프리티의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삐에로빈 집에 안 가고 끝까지 또 분위기를 위해서 함께 힘써주고 있어요. 네. 자, 끝났어요. 들어가세요. 자, <laughs> 이렇게 삐에로빈과 함께, 그리고 블랙시의 무대 함께 나눠봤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E X Y 검은고양이 블랙시입니다.
저희는 B L 검은 고양이
반갑습니다.
아우, 블랙시 반갑습니다. 블랙시 처음에 또 들려주셨던 곡이 Must Have Love. 네. 겨울 되면 크리스마스 되면 생각이 나는 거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캐롤 한번 불러볼까요? 흰 눈 사이로. 원, 투, 쓰리, 넷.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소하다.
자! 그만! 감사합니다. 네, 그만할 때까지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블랙시 한 분씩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시에서 리더이자 메인 보컬인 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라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시에서 섹시를 맡고 있는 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채연. 나나나. 네, 죄송합니다. 네, 다음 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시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막내 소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소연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시에서 긍정마인드 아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시에서 건강미를 맡고 있는 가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가비 씨까지 블랙시 다섯 분 모셨습니다. 어, 신발에 이제 처음에 오실 때는 굉장히 지금 뭐, 어우, 부담스럽잖아요. 그죠? 무대 자체가 굉장히 또 힘들고 좀 어려운 무대인데 어떻게 보면 지금은 좀 어때요? 처음이랑 좀 많이 다른가요? 좀 편안하죠?
굉장히 편안하죠.
<laughs> 처음엔 굉장히 불편했어요?
아, 처음에는 이제 너무 떨려가지고 청심환을 먹고 올라왔었거든요.
예. 음, 어, 그 정도였어요.
네. 근데 지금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음, 문제 없고. 어, 좋아요. 그러면 우리 가비 씨는 좀 어때요?
어, 저는 매번 새로운 분들을 뵈니까 또 새로운 마음이라서 떨리긴 해요.
음, 음, 어, 맞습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우리 또 채연 씨는 하나도 안 떨린다. 가비 씨는 아직도 떨린다. 무대 설 때마다 항상 긴장된 마음으로 한다. 아, 근데 우리 또 채연 씨 같은 경우는 어, 내 안방처럼 편하게 한다.
네.
아, 이렇게 일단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이브는 좀 어떻게 보냈어요, 어제요?
저희는 여전히 연습실에서 네, 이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연습을 했고요.
음, 음, 음.
저희끼리 조촐하게 그냥 파티로.
조촐하게 파티 선물 좀 교환하고.
아, 선물까지는 못하고.
완전 조촐하네요.
네, <laughs> 정말 조촐.
뭐 케이크, 뭐 케이크라도 조금 이렇게 좀 잘랐나요?
초코파이로.
초코파이로. 조촐하다, 조촐해. 에, 그래도 또 무대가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때는 뭐 했어요, 다? 우리 그 하라 씨는 좀 작년 크리스마스 때 뭐 했어요?
저는 어, 가족들이랑 저녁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족들이랑 집에 와서 케이크를 자르고.
음. 가족과 함께하는 거. 어, 좋네. 부럽다. 저도 어제 가족들이랑 함께 하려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놀러 가셨어요. <laughs> 혼자 있었어요, 집에서. 예. 우리 아디 씨는 뭐, 뭐 했어요, 작년에?
저도 똑같이 부모님이랑 이제 크리스마스 <laughs> 다 같이
어. 아, 가족이에요? 다 같이 가족이고? 네, 알겠습니다.
네.
내년 크리스마스 땐 좀 어떨 것 같아요?
흥해야죠.
네?
<laughs> 흥해야죠.
맞습니다.
네.
멤버들끼리 똘똘 뭉쳐서 내년에는 조촐하게 말고, 예, 초도 좀 끄고, 불도 좀 끄고, 예, 그리고 또 서로 또 그 커팅도 좀 하고, 선물도 나누고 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블랙시가 아직도 데뷔를 안 했죠?
네.
네.
어, 데뷔곡이 나오면 가장 먼저 사인 씨디를 주고 싶은 사람은 누구예요? 소, 채연 씨는 좀 어때요?
저는 일단 부모님께 먼저 드리고 싶어요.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친구들, 응원해주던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
친구, 친구 누구? 가장 기억나는 친구 이름은? 하나, 둘, 셋!
어...
아, 왜, 왜, 뭐 하시는 거야, 갑자기? 뭐, 뭐예요, 갑자기? 네. 뭐 개인기 보여달라고 그러는데, 갑자기, 어, 갑자기, 어, 쓰러질 뻔했어요, 쓰러질 뻔했어요. 자, 우리 소연 씨 같은 경우 어때요? 소연 씨는 씨디가 따끈따끈하게 딱 나왔어. 예. 그럼 사인 연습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쫙 해갖고, 싹 했고, 소연 딱 해갖고, 누구한테 주고 싶어요?
저는 아빠예요.
아버지한테. 아, 아버지한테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이분이 아버지가 아니라요. 카메라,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아버지, 아버지 보고, 네.
아빠 사랑해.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아빠 미소를 많은 분들께서 지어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도 들려주실 건데요. 이번에 들려주실 곡은 어떤 곡이죠?
어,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저 혼자 준비했습니다.
어, 그럼 일단 네 분 다 내려가시고요. 자, 아, 뒤에서 뭐 서브 뒤에서 해주실 건가요? 아니에요? 아, 내려오고 계실 거예요? 아, 일단 갑시다. 네, 내려가시고. 자, 우리 또 솔로 데뷔, 솔로 무대. 감사합니다. 시크엔젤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대가 굉장히 지저분하죠? 네, 우리 또 삐에로빈이 <laughs> 오늘 무대를 너무 지저분하게 만들어놨는데, 자, 일단 앞쪽으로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크엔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시크엔젤입니다.
네, 시크엔젤 반갑습니다. 한 분씩 좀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 시크엔젤에서 베이글을 맡고 있는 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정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크엔젤 섹시한 리더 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소연 씨,
안녕하세요. 시크엔젤 막내 현지입니다.
우리 또 현지 씨까지 세 분 함께 했습니다. 아니, 그 시크엔젤이라는 이름을 제가 많이 들어봤거든요. 예, 에이피엠 쪽에서도 봤고, 저기 지금 강남역 쪽에서 봤는데, 아니, 신발에 또 오실 때가 됐는데 언제 오시라 했는데 드디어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의 박수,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크엔젤, 어, 전체적인 이제 노래 자체가 처음에 들려주신 곡이 어떤 노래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번에 어, 시크엔젤로 낸 앨범이 싱글 앨범인 어게인이라는 곡이고요.
음. 네. 음.
네, 저희가 이 곡으로 이제 요즘에 활동을 시작하게, 시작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이 곡을 딱 지금 처음 신발에서.
아, 그래요?
네.
어, 왜 에이피엠에서 하셔도 되는데?
아, 신발에 처음에 오게 됐으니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선물 같은 음악.
네, 신발을 위해 저희가 이렇게 처음으로.
아, 강남역에서 해주셔도 됐었는데?
아, 안 불러주셔가지고, 안 불러주셔서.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시크엔젤 딱 보니까 노래 자체가, 노래 자체가 이게 섹시한 노래네, 느낌이. 어, 그리고 시크하다, 섹시하다라는 그 타이틀이 좀 붙으면 사실 이게 인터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왜냐면 또 말 걸어도 막 화낼 것 같고, 뭐 째려볼 것 같고 그런데, 평소 성격은 좀 어때요, 시크엔젤?
아, 평소 성격은 참 제가 제 입으로 이렇게 말해도 될까 싶긴 한데, 좀, 네, 하지 말게요, 그러면.
음. 안 하셔도 돼요. 아니, 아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laughs> 네, 아, 좀, 어, 좀 엉뚱한 면이 없지 않아 많고, 좀 정상적이지 않다고 해야 하나?
음, 음.
좀 많이 발랄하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럼 나머지 멤버들 좀 어때요? 평소 성격이?
저희도 <laughs> 아, 저 성격 되게 조용하고 이런 말 <laughs> 아, 이런 말 하지 말까요?
네. 정희 씨는 좀 어때요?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러면. 자, 그럼 평소 성격 어떠세요? 자신있게.
되게 차분하고 조심한
차분하고.
야, 너무 하지 마.
시크엔젤 유일하게 시크하신 분. 시크하신 분. 자, 알겠습니다. 시크엔젤로 활동하기 전에 아니면 또 이거 어떤 좀 활동을 하셨어요? 또 활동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정희 씨 먼저.
음.
아, 네, 전, 저는 어, 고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과를 댄스과 실용대 댄스과나 무용으로 전공했었거든요.
음. 음.
그 전에 한국무용이나 현대무용이나 발레 등을 통해서 어, 천천히 기본을 쌓다가 지금 시크엔젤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또 현대무용, 한국무용, 발레. 지금 또 방송 댄스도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춤은 뭐예요?
아, 저는 대학을 한국무용으로 입시를 봤는데 한국무용이 <laughs> 가장 어렵더라고요.
네. 한국무용.
네, 기술적으로 좀 어려워서 하지만 지금 <laughs> 하고 있는 게 너무 재밌고 즐겁습니다.
네. 네. 아, 네. 아니, 뭐, 뭔가 좀 삐그덕삐그덕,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뒤에서 지금 풍선 누가 삐에로민이 만들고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육 년이 이제 다 지났어요. 네, 지났어요. 이제 이천십칠 년인데 새해 각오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시크엔젤이 댄스팀으로서 지금 활동을 오래 했는데요.
음.
어, 올해 저희가 이제 행사를 정말 많이 했어요. 정말 쉴 틈 없이 달려왔는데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제 저희가 아마도 걸그룹으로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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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방송도 이번엔 네, 올해 내년에는 많이 하고 이제 앞으로 해왔던 군부대와 그 다음에 신발도 자주 나오고 네, <laughs> 많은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그동안에는 우리 노래가 아니라 다른 팀의 노래를 많이 해서 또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웠을 법한데 이제 본인들의 노래로 많이 사랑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시크엔젤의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네, 다음 곡은 저희가 그동안은 좀 섹시한 부분을 많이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조금 파워풀하고 좀 실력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어, 다른 걸그룹 선배님들의 곡을 많이 준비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크엔젤에 이어지는 노래. 어, 노래를 몇 개 막 섞으셨네. 아, 좋습니다. 이번 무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함께 감상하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베이비부의 무대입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베이비!
베이비부! 안녕하세요, 베이비부입니다.
아, 베이비부 활기차네, 활기차네. 목소리 톤을 보니까 활기차다. 베이비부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죄송합니다. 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좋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다 끝나서, 네, 끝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습니다. 베이비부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연이부터, 아, 세이부터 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전 베이비부의 각선미를 맡고 있는 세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세희 씨,
네.
네, 세이입니다.
세희,
네, 세희입니다.
네.
네.
세희, 알았다고!
네. 네, 감사합니다.
세희, 네,
네, 저는 베이비부의 리더 샤인이라고 합니다.
샤인.
네, 샤인 씨 혹시 뭐를 맡고 있나요?
네, 저 비주얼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어우, 좋아.
네.
네, 다음 분이었습니다.
네, 다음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와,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베이비부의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다빈입니다.
메인 보컬 다빈 씨,
네. 베이비부의 상큼 발랄 귀요미를 맡고 있는 다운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운 씨,
안녕하세요.
네, 베이비부에서 베이비를 맡고 있는 막내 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훈 씨. 어우, 막내요, 막내, 막내.
네,
어, 베이비를 맡고. 어, 쭈쭈쭈쭈쭈쭈. 언니들이 선물 좀 사줬어요? 뭐 하세요, 언니들? 네, 언니들 우산 넘기지 마시고요. 오늘 끝나기 전에 네, 선물 좀 사주세요.
네,
자, 알겠습니다. 베이비부가 어, 제가 또 알기로는 최근에 또 음악방송에서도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좀 어떻게 바쁘게 지내시죠?
아, 네, 그럼 진짜 바쁘죠, 저희.
음.
저희 크리스마스인데 여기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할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남들이 놀 때 놀면 안 돼요.
네.
남들이 놀 때도 열심히 또 연습하고 무대 쓰고 그리고 일할 때도 같이 일하고 네, 그런 마인드. It's good.
네, 이렇게 추울 때 이렇게 정말 어, 아주 얇은 옷 입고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려고 올라왔습니다. 저희.
근데 올라와도 안 춥죠, 사실 또.
네. 뜨거워요.
네.
여기가 뜨거워요. 여러분들이 많이 찍어주셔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플래시를 또 많이 켜주셔서 오늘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저희 그런 김에 포즈 한번 할까요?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마지막 귀엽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 플래시 마사지를 받으니까 네. 플래시 마사지 너무 많이 받으면 여드름 나니까 관리 잘 해주시고요. 베이비부 새로운 멤버가 좀 눈에 보이네요.
네, 맞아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베이비부의 새로운 멤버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선미를 맡고 있는 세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세희 씨, 어, 우리 다빈 씨가 옆에서 되게 잘생겨졌다.
어, 동갑 친구라서.
네, 저와 친구예요, 둘이.
음, 어, 둘이 친구예요. 어, 그러면 처음에 왔을 때 첫인상 좀 어땠어요? 첫인상, 첫인상, 처음에 봤는데.
첫인상.
저부터요?
네.
아, 저는 네.
네.
일단 네. 아, 뭐, 첫, 첫인상이니까.
아, 네.
첫인상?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 지금 괜찮죠.
아,
저의, 저의 말을 좀 잘 들을 것 같았어요. 네, 친구로서.
아, 말을 좀 잘 들을 것 같다.
네.
어, 나머지 멤버는 좀 다른 분은 어때요?
네, 세희는 어때요? 네, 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네, 아이들이 이렇게 나가기로 했답니다.
아니, 이런 분위기 있더라, 있더라고요. 딱 가면은 이제 그 텃세 부린다. 소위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때요? 텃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솔직하게 하나, 둘, 셋!
없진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솔직한 걸그룹 베이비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베이비부 이제는 어 이제 새로운 앨범이잖아요.
네.
Right Now 오늘 처음 들려주실 곡 들려주신 곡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좀 어떤 곡이에요, 내용이?
곡으로 들려드립니다. 네, Right Now란 곡은 이제 이별을 맞이한 여자가 차갑게 이제 돌아서가지고 이제 거, 저리 가!
네.
이제 다시 오지 마!
음. 네.
너 안 받아줄 거야! 이런 곡입니다.
네. 어, 그럼 멤버들 중에서 멤버들 중에서 방금 가자, 가사와 가장 어, 몰입이 좀 잘 될 것 같은 멤버 누구?
몰입은 언니가 언니가 언니가
<laughs> 이거 막 몰아주네요, 막 몰아주네요. 아, 그러면은 크리스마스를 내년에는 혼자 보내지 않을 것 같은 멤버는 하나, 둘, 셋.
제가 혼자 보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누구랑, 누구랑 누구랑 보내세요?
이유는 그냥 혼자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대표님.
오, 대표님.
네.
대표님 불렀어.
그럼 어제는 뭐 했어요?
저희 또 공연을 했습니다.
공연했어요. 저희 어제
명동에 가가지고
음, 명동에서.
명동에서, 명동도 사람이 많았어가지고.
네. 네.
크리스마스 이브 하면 대한민국에 사람이 가장 많은 곳이 명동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도 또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 전해주시고 사랑도 받으셨죠?
네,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십칠 년에도 많은 사랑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저 그런 김에 혹시 지금 인터뷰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저희 홍보를 좀 하려고 하는데, 네,
네. 음. 어, 좋습니다.
홍보해도 되나요?
어, 다비, 아니, 다원이가 홍보를 할 거거든요.
음.
네, 저희 베이비부 아직 팬 별로 없어요.
다원 씨.
<laughs> 아, 너무 소개해요.
아, 맞아.
네이버에 베이비부를 검색하시면 공식 사이트가 뜹니다. 거기에 베이비부 팬클럽에 들어와서 꼭꼭꼭 가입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거기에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 어, 그러면 팬클럽 사이트가 네이버인가요? 다음인가요?
다음입니다.
다음입니다.
아, 네이버 검색하셔서 다음 쪽으로 가서, 네.
아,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공식 사이트.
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 헷갈리거든요.
네네네.
헷갈리거든요.
공식 사이트 누르시면 바로 연동되니까요.
음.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에스엔에스 페이지도 있나요?
네, 다 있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다 있습니다.
그럼요. 다 있습니다.
모두가 있습니다. 모두가 있습니다.
네.
없는 것이 없어요, 저희가.
네, 뭐 저는 못 들었지만 여러분들 다 들으셨을 거라고.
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트위터 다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네, 편하신 곳으로 들어오셔서 저희 네, 함께 와, 네,
오! 오!
어, 저분이 공파에서 왔지롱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공파에서 왔지롱.
공파가 이제 공식 카페죠? 공식 카페. 어, 네, 알겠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공식 카페에서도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 팬분들과 함께 소통도 많이 해주세요.
구독시켜드렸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지는 노래 또 띄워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네, 저희가 전에 바로 전, 이거 Right Now 전에 활동했던 곡 Kiss Me라는 곡이거든요.
음. 음.
어, 다음 두 곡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추우셔도 박수 많이 쳐주시면서 저희랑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노래 베이비부의 Kiss Me 함께 들으시죠.